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우리 인생은 영적인 존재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기에 전 세계 어느 곳에서든지 인류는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를 인정하며 예배하는 다양한 종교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의 지력으로는 우리가 마땅히 예배할 자가 누구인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귀신들을 예배하기도 하고 바위나 나무들을 예배하기도 합니다. 바울은 알지도 못한 채 막연히 신에게 예배드리던 아테네 사람들에게 우리가 마땅히 섬겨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삼 절 내가 아테네시를 돌아다니며 여러분이 예배하는 곳을 살펴보았더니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새겨진 제단까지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미처 알지 못한 채 예배해온 그분을 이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이 마땅히 예배해야 할 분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전하고 알리기 위한 선교에 힘을 쏟아야만 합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이십칠 절 온 세상 사람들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주님께 돌아올 것입니다. 모든 민족들이 주님께 엎드려 예배드릴 것입니다. 아멘. 지난 이천십 년 팔월 오일 칠레 북부 코피아포 인근 산호세 광산에서 세계적인 붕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갱도가 무너지면서 작업 중이던 서른세 명의 광부들이 칠백 미터 아래의 지하에 매몰되었을 때 흐르는 시간과 비례해 지켜보는 사람들의 절망 또한 커졌습니다. 그런데 붕괴 사고가 발생한 지 십칠 일이 지났을 때 시추봉에 달린 드릴을 올려보니 피신처에 있는 우리 서른세 명은 모두 괜찮습니다 라는 쪽지 한 장이 매달려 있었습니다. 이에 힘을 얻은 구조팀이 결국 육십구 일간 진행된 구조 작업을 진행하여 광부 서른세 명 전원이 다시 세상의 빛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한 명의 희생자도 없이 전원 구조된 것도 놀라운데 더 놀라운 것은 구조된 광부 모두가 지치거나 파리한 상태가 아니라 아주 밝고 건강한 모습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런 일이 어떻게 가능했는지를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미국 에이비씨 방송국에서 구조된 광부들을 집중해서 인터뷰한 결과 결론 내리기를 매몰 광부들이 그 상황에서도 오래 견딜 수 있었던 것은 세 명의 훌륭한 리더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 리더는 작업반장인 루이스 우르주아였습니다. 육십 세의 그는 서른세 명의 광부들이 몹시 절박한 상황에서도 규율을 지키며 잘 지낼 수 있도록 반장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우르주아는 갱도 내 질서를 유지하는 행정 리더였는데 그가 산호세 광산에서 일한 지는 두 달밖에 되지 않았지만 서른세 명 광부들의 전폭적인 신뢰를 얻어 육십구 일 동안 이들을 안전하게 이끌었습니다. 실제로 갱도가 무너진 며칠 후 신경이 몹시 날카로워진 광부들은 세 그룹으로 나누어져 대립하면서 주먹다짐까지도 벌였습니다. 이때 우르주아 반장은 광부들의 안전을 위해 광부들을 네 개의 그룹으로 분류해 격리함으로써 싸움을 미연에 예방했습니다. 그리고 생존 사실이 알려지기까지 십칠 일간은 마흔여덟 시간, 즉 이틀에 한 번씩 두 숟가락 분량의 참치와 쿠키 반조각, 우유 반컵 등을 균등하게 배급하였습니다. 이처럼 냉정할 정도로 침착한 우르주아 반장의 리더십은 광부들이 신속하게 안정을 찾고 상황을 통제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그는 다른 광부들이 모두 구조된 후 제일 마지막에 탈출함으로써 흔들리지 않는 리더십의 표본이 됐습니다. 두 번째 리더는 요니 바리오스로 광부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보건 리더였습니다. 오십 세인 바리오스는 십오 년 전에 받은 육 개월짜리 간호교육의 기억을 더듬으며 광부들의 건강을 확인했습니다. 그는 주기적으로 광부들의 체온과 체중, 세균 감염 여부를 확인했으며 지상의료팀의 지원을 받아 폐렴과 독감에 대한 예방접종까지 실시했습니다. 십오 년 전에 받은 간단한 의료교육만으로도 바리오스는 위기의 상황에서 조직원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역할을 해낼 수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 리더는 아무도 생각지 못했던 매우 독특한 리더였는데 그것은 영적 리더로서 주인공은 마리오 고메즈였습니다. 고메즈는 당시 육십삼 세로 매몰된 인원 중에서는 최고령 광부였습니다.
그는 매몰 기간 동안 정기적으로 기도회를 이끄는 영적 리더가 되었습니다. 과거 고메즈는 젊은 삼십 대 시절 밀항을 시도하면서 고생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는 십일 일 동안 배의 갑판 밑에서 소량의 초콜릿으로 연명하면서 간신히 생존하였고 갑판 사이로 떨어지는 물방울을 신발에 받아서 먹기도 하였습니다. 고메즈는 당시의 경험을 토대로 불안해하는 동료들을 달랬습니다. 고메즈 자신도 갱도에 갇힌 뒤 하나님을 더 많이 의지하였고 동료들에게도 믿음으로 격려해 희망의 끈을 놓지 않도록 위로했습니다. 결국 그가 있었기 때문에 서른세 명의 광부들은 누구도 자살할 생각이나 포기할 생각을 하지 않았으며 끝까지 꿈과 희망을 놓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무너진 갱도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한 리더십 중에 영적 리더십이 있었다는 점은 우리 인생이 본성적으로 영적인 존재임을 보여줍니다. 사람은 결코 생존에 필요한 물질적 조건과 환경에만 만족할 수가 없으며 영혼을 추구하며 하나님과 교류가 있어야만 만족함을 누리는 영적인 존재임이 이 사례를 통해 분명히 확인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떡만으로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교류하며 그분의 말씀을 들어야만 우리의 영이 살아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힘찬 생명력을 얻으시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먹고 마시고 쓰고 입고 필요한 것들만 충족된다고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교통 교류하면서 살도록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만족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의 거룩하신 성령으로 우리를 만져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과의 동행 속에서 독수리가 날개치고 올라감과 같이 힘찬 비상을 가질 수 있는 주의 남녀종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